다음은 스마트450 도어 캐치 분리. 자, 여기 볼트 보이시죠? 이렇게 풀어주세요. 풀면 끝났어요. 여기서 이쪽으로 당겨서 당겨내셔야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여기 햇빛 때문에 고리 보이시나요? 여기에 요렇게 있기 때문에 요렇게 당기셔야 돼요. 당겨서 여기 고리 보이시죠? 당겨서 당겨내시면 됩니다. 다음은 배선 분리인데요. 자, 얘를 당겨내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여기 홀 보이시죠? 당겨내시면 안 돼요. 얘를 잡고 당겨내시면 됩니다.